안녕하세요. 퀵서비스 종사자의 상생을 응원하는 사단법인 퀵서비스협회입니다. 이번 교시는 퀵서비스 공유망 이용에 관한 규칙 및 규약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퀵서비스협회 홈페이지에 게시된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안내서를 참고하시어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안내서의 목차입니다. 순서로 개요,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신청 및 승인, 공유배송 흐름도, 기사의 의무, 적재물의 기준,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시 유념할 사항, 보험, 기사의 등록 정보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협회 전화번호입니다. 화면을 캡처 또는 메모하시어 사용 바랍니다. 공유 오더를 수행하면서 정보 변경, 민원 및 분쟁 등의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공유거래지원센터 일 센터 일육육일 구삼칠구, 이 센터 일육육일 오공사공으로, 교육 문의는 통합업무지원센터 일육육일 육삼삼육입니다. 보험 및 프로그램 문의 전화번호입니다. 적재물 상해보험 문의 대표번호 일육사사 구칠일오, 프로그램 문의 인성데이타 일팔공공 구구일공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안내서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본 목표입니다. 상부상조의 정신에 따라 적법타당하고 공정하게 유지합니다. 배송물품의 원활하고 안전한 배송을 도모하여 고객 보호, 퀵서비스업의 건전한 성장과 국가 물류산업의 발전에 기여합니다. 퀵서비스 사업자와 배송기사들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 향상을 도모합니다. 고객 보호 의무입니다. 공유거래 시스템을 이용하는 모든 구성원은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를 다하여 배송을 하고 분실, 파손, 기타 배송사고 발생 시 고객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공유센터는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과 관련하여 사업자 및 기사의 불만이나 개선 의견을 제시하는 경우 합리적인 절차에 따라 이를 검토하여 공유거래 시스템에 도움이 되는 범위에서 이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공유센터는 퀵서비스 사업자와 고객, 배송기사 간에 발생하는 분쟁을 조정하기 위해 센터, 일 센터 일육육일 구삼칠구, 이 센터 일육육일 오공사공을 운영합니다. 공유센터는 이용자가 공유거래 시스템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과 개인정보보호법 등 관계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퀵서비스 기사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공유센터는 공유거래 시스템을 이용하고자 하는 이용자에게 업무와 관련된 소정의 인터넷을 이용한 교육 또는 소집 교육, 교육센터 일육육일 육삼삼육을 제공합니다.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신청 및 승인. 배송기사는 사업자를 통해 정해진 절차에 따라 등록을 마치고 이후 공유센터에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신청을 합니다. 공유센터는 이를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배송기사가 정상적으로 공유망 오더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사업자는 소속 기사에게 공유망에 대한 설명, 단말기 사용법, 오더 수행 원칙, 입출금, 수수료, 적재물보험 등 보험 관련 정보, 공유거래지원센터 이용 방법, 고객 응대 시 유념할 사항, 분쟁 발생 시 대응 요령, 교통법규 준수를 비롯한 안전운행 의무 등 기사로서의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수적인 지식과 정보 등을 직접 안내하고 교육하여야 한다. 다음과 같은 경우 승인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일. 국내 근로가 허용되지 않은 외국인이나 해외 교포. 이. 본인 미확인, 정보가 사실관계와 다르거나 정확하지 않은 경우. 삼. 자가용 화물 차량인 경우. 사. 범죄 사실에 연루되어 있거나 이력이 있는 경우. 오. 미성년자인 경우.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승인을 철회하거나 이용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일. 이용 신청 시 입력한 정보가 허위인 경우. 이. 고객 등 이용 불편 신고의 그 정도가 지나치거나 그 내용이 확인된 경우. 삼. 퀵서비스 기사의 의무를 지키지 않은 경우. 사. 사업자가 소속 기사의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신청 해지를 요청하는 경우. 공유배송 흐름도. 공유배송은 배차, 확인 및 확정, 픽업, 운행, 도착, 완료 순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배차, 확인 및 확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확인. 배송기사의 조건에 맞는 오더의 내용을 확인합니다. 배송 조건이 알맞은 것을 선택하여 배송 확정 의사를 표시합니다. 확정. 선택한 오더가 배정되었습니다. 확정 후 십 분 이내 취소 가능. 십 분 경과 후 취소 시 배송기사에게 책임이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픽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픽업 시 오더 확정 후 이십 분 이내에 상차지에 도착하여야 합니다. 출발지 고객의 이름을 서명란에 정자로 받아야 합니다. 불가능한 경우 사업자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도착 후 적요 내용과 배송의 내용이 상차 및 운행이 불가능할 정도로 상이한 경우 사업자에게 내용을 알리고 협의 또는 배송 거부하실 수 있습니다. 픽업 시간이 고객과 우선 협의가 되었을 때는 사업자에게 반드시 알려주세요. 다음으로 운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행 시 배송물품 특성 확인, 적재 후 이동하여야 합니다.
도착 시간은 고객과 합의를 했더라도 반드시 사업자에게 이 사실을 즉시 알려야 배송기사님에게 피해가 가지 않습니다. 일반 오더 지연 배송 기준은 픽업 후 네이버 길찾기, 평균 배송시간 백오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안전한 배송을 위해 단일 배송을 하여야 하며 협의되지 않은 묶음, 합침 배송은 사고와 지연 배송의 원인이 되며 배송기사에게 책임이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착 시 차종 상관없이 고객이 있는 곳에 대면 전달이 원칙입니다. 도착 시간이 고객과 먼저 협의된 경우 사업자에게 즉시 알려야 합니다. 적요 내용에 수작업, 올려주기, 상하차 도와주기 등의 내용을 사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며 내용이 불분명한 경우 확정 즉시 사업자를 통해 확인하셔야 배송기사님에게 피해가 가지 않습니다. 도착 후 사전에 고지된 내용과 배송 내용이 다른 경우 즉시 사업자의 내용을 알리고 적절한 조치를 받아야 합니다. 모든 분쟁은 발생 즉시 사업자에게 내용을 알리고 사업자를 통해 적절한 조치를 받으셔야 합니다. 인수증 배송은 사업자의 요청사항에 따라 인수증이 전달되어야 하며 인수증이 없으면 배송요금을 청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차량 배송기사는 배송물품을 원활하게 전달하기 위한 작업도구, 손수레, 바 등을 보유해야 합니다. 단, 단독 이동이 불가능한 배송물품은 사업자에게 알리고 적절한 조치를 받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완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착지 고객의 이름을 서명안의 정자로 받아야 합니다. 불가능한 경우 사업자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직접 전달이 불가능한 경우 물건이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조치하여야 하며 사업주에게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도착 후 사전에 고지된 내용과 배송 내용이 다른 경우 즉시 사업자의 내용을 알리고 적절한 조치를 받아야 합니다. 모든 분쟁은 발생 즉시 사업자에게 내용을 알리고 사업자를 통해 적절한 조치를 받으셔야 합니다. 인수증 배송은 사업자의 요청사항에 따라 인수증이 전달되어야 하며 인수증이 없으면 배송요금을 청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차량 배송기사는 배송물품을 원활하게 전달하기 위한 작업도구, 손수레, 바 등을 보유해야 합니다. 단, 단독 이동이 불가능한 배송물품은 사업자에게 알리고 적절한 조치를 받아야 합니다. 배송기사 본인이 임의로 서명 후 완료 처리 시 배송기사에게 책임이 돌아갈 수 있습니다. 기사의 의무. 기사는 고객과 사업자의 요청에 따라 안전하고 신속 정확하게 배송물품을 전달합니다. 배송 중 분실이나 파손, 기타 배송사고 발생 시 고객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기사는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방법에 대해 충분히 숙지합니다. 미숙한 사용과 잘못된 사용은 고객, 사업자, 동료 배송기사에게 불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공유일시정지 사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확정된 오더는 반드시 본인이 수행하여야 하며 타회사 또는 타기사에게 넘길 수 없습니다. 공유거래 시스템 오더 수행 중 고객 또는 현장에서 새롭게 확인된 모든 변동사항은 즉시 사업자에게 알릴 의무가 있습니다. 불법 프로그램, 지지기 등을 판매 또는 설치 유도하는 행위는 다른 사업자나 기사를 기망하는 행위로 공유일시정지 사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나 고객과 통화 또는 대면 시 폭언이나 욕설, 협박, 고성, 반말, 성희롱 등의 경우 공유센터의 제재 대상이 되며 형법이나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형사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공유센터와의 통화 또는 대면 시에도 동일합니다. 상대방은 손해배상 청구를 통해 민사책임을 물을 수도 있으니 주의 부탁드립니다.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공유센터 업무 및 공유거래 시스템 운영을 고의로 방해하는 행위는 공유일시정지 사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타인에게 불쾌감을 주는 복장을 가급적 피해 주시기 바라며 퀵서비스 기사는 운행에 필요한 안전장구를 착용하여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노력합니다. 자신의 부당한 이익을 위하거나 타인에게 손해를 입힐 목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통하는 행위는 공유거래 질서를 위협하는 행위로 공유일시정지 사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배송 서비스 이용자 또는 제삼자에 대한 불법 또는 부당한 행위나 사회상규에 반하는 행위는 공유거래 질서를 위협하는 행위로 공유일시정지 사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공유망에 등록되지 않은 자에게 임의로 본인의 씨아이디를 양도하거나 공유하는 행위는 공유일시정지 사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기사는 공유망에 등록함에 있어 반드시 기사 본인의 실명을 사용하여야 하고 닉네임이나 특수기호 등을 포함하여 등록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배송 분쟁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와 같은 분쟁이 나지 않도록 주의하며 운행 부탁드립니다. 배송 분쟁 사례. 사업자와 협의되지 않은 픽업 지연, 출발지, 도착지 미숙지, 오더의 형태 미확인, 적요 내용 미확인, 배차 확정 후 취소 가능 시간 이후 취소하는 행위, 공유거래 서비스 이용 중 지피에스 위치 확인을 끄는 행위, 정자 서명을 받지 않는 행위, 사업자와 협의 없이 고객에게 약정 운송료 외에 추가 요금을 요구하거나 수령. 적재물의 기준. 차량의 기본 적재 기준입니다. 차량은 제조사에서 정한 적재량을 기준으로 합니다. 차량은 적재물 낙하 방지를 위한 덮개 포장 고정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이륜차의 기본 적재 기준입니다. 중량 이십 킬로그램, 부피 일 단 사과 박스 두 개 또는 에이포 박스 두 개, 길이 백삼십 센티미터. 이륜차의 기본 적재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 사업자가 적요 내용의 중량, 크기, 길이 등에 대해 상세히 기재하지 않았을 경우 기사는 합당한 추가 조치를 요구할 수 있으며 불가시 오더 취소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륜차의 짐받이 및 결속 장치가 없는 기사는 사전에 반드시 사업자의 적재 가능 여부를 확인합니다. 픽업 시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시 유념할 사항. 일반적인 공유거래는 관례에 따라 중재하며 아래의 내용이 우선하여 적용됩니다. 배송요금 관련. 기사는 공유거래 시스템을 통해 게시된 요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공유오더에는 배송요금과 출발지, 도착지 등의 정보가 포함되어 공유망에 제공됩니다. 고객 보호를 위해 출발지, 도착지 양쪽에서 이중으로 요금을 받거나 신용 오더를 임의로 현금 오더로 받아 고객 보호에 피해를 주어서는 안 되며 실수로 이중으로 받았다 하더라도 고객 또는 사업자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 즉시 반환합니다. 사전협의가 이뤄지지 않은 모든 추가 요금은 고객에게 반환될 수 있습니다. 고객과 요금 협의는 반드시 사업자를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연 배송으로 고객이 요금 지급을 거부할 경우 기사는 배송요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배송요금의 추가. 모든 추가 요금은 배송요금에 포함됩니다. 승강기 유무와 관계없이 지상 지하 이 층까지 직접 배송합니다. 삼 층 이상 계단 배송 및 단독 상하차일 경우 사업자와 협의 후 고객에게 상하차 도움 요청 또는 추가 요금을 협의할 수 있습니다. 부득이 고객과 먼저 협의가 되었다면 현장에서 즉시 사업자의 그 사실을 알려 사업자가 확인 후 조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점심시간에 의뢰되는 오더의 경우 사업자 또는 고객과 점심시간 동안의 상차지, 하차지 상황에 대해 확인 후 오더를 수행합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아 발생한 대기요금 및 취소비는 지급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대기요금. 사전협의가 이뤄지지 않은 대기료는 상하차 장소에 도착 후 사업자에게 대기 사실을 알린 시점으로부터 발생되며 배송요금에 포함되어 처리됩니다. 사업자와 사전협의가 이뤄지지 않은 대기료는 삼십 분 단위로 이륜차 삼천 원, 차량 오천 원을 기준으로 사업자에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예약 오더의 경우 픽업이 예약된 픽업 시간을 기준으로 합니다. 취소비. 취소비는 기사가 고객과 대면하였거나 출발지에 도착이 입증되는 경우에만 요구할 수 있습니다. 오더 확정 후 이십 분 이내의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취소비는 이륜차 삼천 원, 차량은 오천 원으로 하며 탁송료로 지급이 원칙입니다.
현장에서 사업자에게 오더 취소를 알린 후 취소비를 고객에게 직접 받도록 안내받았을 경우 고객에게 직접 받을 수 있습니다. 배송 물품이 오더 내용과 다른 경우라도 배송이 가능한 경우는 배송합니다. 금액 조정이 필요한 경우는 사업자와 협의하여야 하며 이로 인한 취소비 요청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차량별 정해진 적재량을 초과하였을 경우 취소비 요청 가능합니다. 적요란 및 고지받은 내용의 물품이 상이한 경우 차량별 적재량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발주사와 적절한 추가 운임을 협의하여 배송을 진행합니다. 무리한 추가 요금 또는 기사의 단순 변심으로 인한 취소 요청은 취소비가 불가합니다. 배송요금 미수. 선착불 오더 수행 중 고객이 배송요금을 계좌 입금하고자 할 때는 현장에서 즉시 사업자에게 알리고 사업자의 결정에 따라 진행합니다. 기사가 사업자에게 현장에서 즉시 알리지 않은 경우 기사가 직접 배송요금을 고객에게 받습니다. 영업행위 금지. 공유오더 수행 중 출발지, 도착지 고객에게 소속사의 전단지 및 개인 명함 또는 그와 유사한 쿠폰 판매부 등을 금합니다. 급송 표시 배송. 급송 배송의 경우 확정 시 합의된 시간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급송 배송의 지연 배송 기준은 합의된 시간을 적용합니다. 단, 합의된 시간이 없는 경우 픽업 후 네이버 길찾기 평균 배송시간 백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특정 시간에 사용할 배송 물품을 정해진 시간에 배송하지 못할 시 손해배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고객이 직접 무리한 도착 시간을 요구하는 경우 사업자에게 즉시 알려 도착시간 조정 또는 배송 불가 알림을 통해 안전운행에 지장이 없도록 합니다. 주차비. 사업자 또는 고객의 과실로 인한 주차비 발생 시 이를 지급하지 않는 경우 기사는 사업자에게 주차비의 지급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해당 주차비는 탁송료로 지급함을 원칙으로 하며 기사는 주차비 영수증 등을 통해 실제로 비용을 지불하였음을 증빙하여야 합니다. 신용장부 작성 표시 배송. 적요 내용에 픽업 시 수기장부 기록이 표시된 오더의 경우 사업자의 요청사항에 따라 장부 작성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며 기록하지 않은 경우 배송요금을 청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배송물품의 오배송. 오배송은 공유거래 시스템에 등록된 정보를 기준으로 합니다. 오배송 분쟁 발생에 귀책 사유가 있는 사업자 또는 배송기사가 분쟁 해결에 책임을 지며 오배송으로 인한 피해자는 손해배상 청구를 통해 민사 책임을 물을 수도 있으니 주의 부탁드립니다.
오더의 변경 등. 사업자가 배송 중인 오더를 수정 또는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반드시 배송기사에게 유선으로 고지하여야 하며 부득이한 상황인 경우 에스엔에스 연락 등을 통해 변경사항을 고지하여야 합니다. 변경사항 미고지 및 오더 임의 변경으로 인한 배송 지연이나 오배송, 기타 배송상 문제에 대해서는 해당 사업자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오더 등록 사업자가 배송 중 또는 배송 완료된 오더를 변경하는 행위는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며 임의로 신용 오더를 현금 오더로 변경하거나 배송료 정정, 충전금의 임의 사용 등을 통하여 배송기사나 다른 사업자에게 손해가 발생하는 경우 해당 사업자는 그 손해를 배상합니다. 보험에 대해 알아봅시다. 배송사고 건에 대해서 사업자, 소속 사업자, 기사는 적극적으로 사고 해결을 위해 노력하여야 합니다. 배송물품의 분실, 도난, 파손 시 즉시 사업자 및 소속 사업자에게 알립니다. 분실된 물품에 대해서는 적재물 보험 처리가 불가합니다. 도난된 물품은 관할경찰서 민원실에 방문하여 도난 사실확인원을 발급하고 적재물 보험 신청 시 첨부하여 사업자 및 소속 사업자를 통해 적재물 보험사로 접수합니다. 파손된 물품은 정확한 처리를 위해 가능한 상세하게 파손 경위, 파손 물품 사진 촬영, 파손품 잔존물 보관 등 조치를 합니다. 적재물 보험으로 처리할 때 변상요구 금액이 기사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을 초과하면 사업자 및 소속 사업자를 통해 보험사고 처리 신청서를 작성하여 적재물 보험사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퀵서비스 적재물 보험 배상 책임 특별약관 및 적재물 보험에서 보상하지 않는 물품과 보상 불가 내용에 대해 소속 사업자 및 공유센터를 통해 문의하여 충분히 숙지하고 공유 오더를 수행합니다. 기사 등록 정보. 기사 정보의 변경. 등록된 기사 정보 내용이 변경 또는 추가가 필요한 경우 소속 사업자를 통하여 공유센터에 서면으로 통보할 수 있습니다. 기사 정보의 삭제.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의 해지를 원하는 기사는 직접 탈퇴 신청할 수 있으며 이 또한 소속 사업자를 통하여 공유센터에 서면으로 통보하여야 합니다. 기사는 공유거래 서비스 이용과 관련하여 공유센터, 고객 또는 제삼자와의 분쟁이 해결되지 않을 경우 해당 분쟁이 종료되기 전까지 공유거래 시스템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기사의 해지 요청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을 경우 공유센터는 관계법령 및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따라 기사 관련 정보를 즉시 삭제합니다.
사업자는 소속 기사와의 계약 해지 시 씨아이디를 즉시 삭제해 주어야 하며 충전금의 반환은 계약 체결 시에 작성한 서약서나 기타의 방법으로 서로 합의된 약속 일자에 지급하여야 합니다. 공유거래를 하는 모든 사업자와 배송기사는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 규약 및 이용 안내서에서 정한 사항들을 본래 취지에 부합하도록 충실하게 준수, 이행함으로써 적법타당하고 공정하며 올바른 공유거래 질서가 확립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모든 사업자와 배송기사는 공정한 선의의 경쟁이 동반 성장의 첩경임을 이해하고 매사에 상호 존중하고 협력합니다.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중 고객 또는 사업자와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분쟁 발생 시 당사자 간의 해결을 원칙으로 하며 당사자 간의 해결이 되지 않는 경우 공유센터에 분쟁 중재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및 기사는 공유센터의 중재에 성실하게 협조하여야 하며 정당한 사유 없이 중재를 거부하면 민원 중재에 필요한 시간 동안 제한되거나 이용 승인이 철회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협회 전화번호입니다. 화면을 캡처 또는 메모하시어 사용 바랍니다. 공유 오더를 수행하면서 정보 변경, 민원 및 분쟁 등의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공유거래지원센터 일 센터 일육육일 구삼칠구, 이 센터 일육육일 오공사공으로, 교육 문의는 통합업무지원센터 일육육일 육삼삼육입니다. 보험 및 프로그램 문의 전화번호입니다. 적재물 상해 보험 문의 대표번호 일육사사 구칠일오, 프로그램 문의 인성데이타 일팔공공 구구일공입니다. 공유거래 시스템 이용 안내서는 퀵서비스협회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안내사항을 필히 숙지하시어 안전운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